퇴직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주변 사람들이 퇴직하면 다들 떠난다는 말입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게다가 그 사실을 설마 했던 사람을 통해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저는 과거에 모 생산업체에서 구매를 담당했었습니다. 올해 나이는 60대 초반으로 퇴직한 지가 한 4, 5년쯤 됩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는 생활용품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규모가 커서 저희가 만든 제품이 전국 방방곡곡에 안 나가는 곳이 없었지요. 직접 유통을 하기도 하고 국내 유명 브랜드에다가 OEM 생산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한 해 물량이 수천억 가까이 되었지요. 그곳에서 구매를 담당하다 보니 제 끝발도 꽤 괜찮았습니다. 요즘이야 그런 일 하다가 걸리면 큰일 나지만 저 젊은 시절에는 거래처에서 뒷돈 받고 뭐 그런 일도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암튼 저는 부장으로 진급하고 나서 구매팀 부서로 옮겼는데 그때는 이미 기존 업체가 자리를 잡고 있던 상황이어서 제가 새로운 업체를 발굴하거나 계약하는 일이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명색이 구매팀장이다 보니 저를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수시로 안부 연락을 하면서 밥이나 먹자고 하는 사람들도 많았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 거래처 중에 한 명이 저의 고등학교 동창이었습니다. 그 친구를 제가 꽂아준 것은 아니고 제가 구매팀으로 옮기고 나서 보니 오래전부터 원자재를 납품하고 있었더군요. 처음 부임하고 상견례를 하다가 알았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아주 친한 친구는 아니었고 그냥 가끔 어울리고 말 섞고 하는 정도였는데 수십 년 만에 얼굴을 보는데도 예전 그대로더라고요. 한눈에 알아보았지만 그 친구나 저나 보는 눈들이 많아서 깊게 아는 척은 못하고 첫 회의 때는 남들 하는 인사 정도만 나누었지요. 그런데 가는 길에 문자가 왔더군요. 정말 반갑다면서 안 그래도 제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했다면서 이것도 인연인가 보다면서 당장 만나서 소주나 한잔 하자고 했습니다. 저도 그러고 싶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사는지 소식을 듣고 싶기도 했고 그 친구가 올해 저희 회사에 납품을 하다 보니 협력업체들이 저희 구매팀에 대해 느끼는 감정들이 어떤지 파악도 해보고 싶었지요. 겸사겸사 만나야겠다는 생각으로 그 친구와 저녁을 함께 했습니다. 첫 식사 자리는 참으로 즐거웠어요. 그 친구 예전엔 안 그랬는데 성격이 변한 건가 대단히 친근하게 저를 대하더라고요. 궁금하지 않았던 친구들 이야기들도 자세히 해주고 자기가 어떻게 해서 이 회사의 거래처가 됐는지도 설명해주고 하여간 서너 시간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신나게 떠들었습니다. 첫 만남에서 회사 얘기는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친구 말로는 회사 거래처 사이이긴 하지만 그건 우리가 다시 만난 계기가 될 뿐 원래부터 맺어졌던 친구 관계에는 별로 영향을 못 미친다고 했습니다. 그 말 들으니 이 친구 믿을만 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저도 꺼림직한 부분이 있었는데 차라리 잘 됐다 싶었습니다. 그 이후 그 친구와 저는 아주 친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 친구에게 수시로 연락이 왔어요. 어떤 때는 하루에 두세 번도 문자를 보냈습니다. 밥은 먹었냐? 오늘 회의는 잘했냐? 회의에서 별다른 안건은 없었냐? 저에 대한 관심이 상당한 것 같았습니다. 가끔은 저의 막역한 선배 같은 느낌이었어요. 다독여주기도 하고 챙겨주기도 하고 저도 어느새 마음을 두는 정도까지 왔지요. 그 친구는 가끔 같은 동종업계에 돌아가는 분위기도 저에게 말해주었습니다. 그 친구가 저희 회사에만 원재료를 납품하는 게 아니라 다른 몇 개 공장하고도 거래를 하고 있어서 그곳 공장들의 이야기를 전해주기도 했지요. 어떤 회사에서는 본인한테 어떤 재료를 찾아봐 달라고 부탁하더라. 어떤 회사에서는 구매 담당자가 중간 커넥션을 받아서 잘렸다더라. 어떤 회사에서는 신상품을 조용히 준비하는 것 같더라. 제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알려주어서 저도 그 친구를 더 가까이 했습니다. 회사에서 옛 친구를 다시 만나 절친한 사이가 되다니 저는 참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저는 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취급한 제품들이 생활용품이다 보니 제품이 다 거기서 거기였어요. 특별히 차별화를 할 만한 뭔가가 없었습니다. 기껏해야 가격이고 기껏해야 친환경인데 저희 회사가 아니어도 다들 같은 홍보를 하다 보니 점점 매출이 줄어들게 되었지요. 아시다시피 구매팀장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역할이었습니다. 제가 꼭 그 팀을 맡아야만 팀이 돌아가는 상황은 아니었지요. 자연스럽게 저는 회사를 나오게 되었고 저는 하루아침에 퇴직자라는 신분이 되었습니다. 막상 회사를 그만두겠다는 서류에 사인을 하려니 기분이 참 묘하더라고요. 제 나이 또래면 회사에서 다들 나가는 분위기라 저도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었는데 인사팀장이 내미는 서류에 제 이름 석자를 쓰기가 왠지 서글펐습니다. 수십 년간 써온 제 이름 쓰는 게 그날만큼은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처음에 펜 잉크가 진하게 묻어나와 종이에 살짝 얼룩이 진 것도 왜 그리 마음이 아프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서류에 사인을 하고 남은 며칠은 연차를 쓰기로 했습니다. 그만둔 걸 다 아는데 회사에 눌러 앉아 있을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어차피 더는 하는 일도 없는데 후배들 보기 민망해서 자리를 정리했지요. 회사를 나오는데 소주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냥 집으로 가기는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누구에게 연락을 할까 생각을 해보니 딱 그 친구가 생각났어요. 최근 10년 가까이 회사에서 우연히 만나 저와 죽마고우로 지냈던 고등학교 동창 말입니다. 회사를 통해 만나기는 했지만 사는 동안 한 번도 떨어져 지낸 적 없었던 것 같은 내 친구. 그 친구라면 허물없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별 고민 없이 곧바로 전화를 걸었지요. 그런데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그때 시간이 4시경이었는데 늘 그 친구가 저에게 연락을 주던 시간이었어요. 항상 같은 시각에 연락을 해왔고 안 바쁘냐 물으면 그 시간이 제일 한가하다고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대신에 자동 답신 문자가 왔습니다. 지금은 회의 중이니 잠시 후에 연락드리겠다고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날만 특별한 회의가 잡혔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 저는 운전 중이었는데 어디로 핸들을 돌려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친구와 연락이 되면 바로 그곳으로 가려 했는데 연락이 안 되니 목적지가 정해지지 않아 괜히 속도를 줄이고 모든 신호대기를 다 받으려고 노력했습니다. 30분이 지났으려나요. 안 되겠다 싶어서 잠시 인근 도로에 차를 세우고 그 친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늘 한 잔 어떠냐고요. 10분 정도 지났는데 답이 없더라고요. 그 친구 보통 저에게 바로바로 답장을 주었거든요. 진짜 바쁘구나 생각을 하면서 한참을 답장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5시가 넘어서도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마냥 기다렸지요. 드디어 6시가 다 될 즈음 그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문자로요. 내용은 오늘은 급작스러운 일이 있어 시간이 안 되니 다음에 밥이나 먹자는 거였습니다. 참 허탈하더군요. 정말 소주 생각이 났는데 그 친구가 시간이 안 된다고 하니 맥이 빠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은 꼭 마셔줘야 할 것 같았는데 그 친구 말고 같이 마시자고 할 사람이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주차된 차 안에서 한참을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어 그 친구에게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이번엔 받더군요. 역시 내 친구라는 생각이 들면서 술이나 한잔 하자고 언제 시간이 되냐고 물었습니다. 그 친구 대답이 다음 주 수요일쯤 점심을 먹자고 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점심. 저는 내심 놀랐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라면 그날로부터 닷새는 지난 시점이고 게다가 점심이라면 그 친구가 일을 하러 들어가야 해서 술도 못 먹고 길게 대화도 못 나눌 테니까요. 지금까지 그 친구와 저는 단둘이 점심을 먹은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대부분 일을 마치고 팀원들과 같이 먹었지요. 저녁 때 술 한잔 하면서 하는 이야기와 점심 식사를 하면서 하는 이야기는 다르니까요. 저는 그 친구와 단촐하게 점심을 먹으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참 희한하더라고요. 그 친구한테 더는 아무 말 못하고 알았다고 했습니다. 저야 당장 할 일이 없고 그 친구는 일을 하는 사람이니 무조건 저녁 때 시간을 내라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친구가 오라는 그 다음 주 수요일 12시에 그 친구 회사 앞으로 제가 가기로 했지요. 기분이 참 묘하더라고요. 그 친구 저에게 지금까지 자기 회사 앞으로 오란 적이 없었거든요. 항상 본인이 제가 있는 쪽으로 왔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차로 1시간 이내로 갈 수 있는 지역이 어디 있냐면서 1시간 반이나 걸리는 거리를 극구 전혀 불편하지 않다면서 왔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뒤바뀌어 제가 가려니 이건 뭔가 싶더라고요. 그래도 내색은 하지 않았습니다. 나간 김에 바람도 쐬고 대중교통도 간만에 타볼 생각을 했으니까요. 혹시 또 모르지요. 그러다 친구가 오후에 반차라도 내고 저와 함께 긴 시간을 보내줄지도요. 그런데요. 저 그날 딱 점심만 먹고 들어왔습니다. 그 친구 사무실 바로 옆 고등어 백반집에서 정말 점심만 먹었습니다. 그 친구 제가 회사 그만둔 거 알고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자세히 알고 있어서 제가 당황할 정도였습니다. 왜 아니겠어요? 그런 소식들은 워낙 금세 도는 거니까요. 그 친구가 대뜸 그러더라고요. 앞으로 뭐 할 거냐고요. 눈은 마주치지도 않았습니다. 젓가락으로 고등어 쌀 발라내며 저에게 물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뭘 하겠어요. 아무 대책 없이 회사를 나온 사람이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확실히 그 친구는 이전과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말도 왠지 퉁명스러운 것 같고 식사 후에 차 한 잔도 안 마시고 일이 있다고 들어가 버리더군요. 그 친구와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왜 그리 황량하게 느껴지는지. 그 친구가 나중에 연락한다고 말은 했는데 그 뒤로 연락이 없었습니다. 제가 알던 친구는 온데간데 사라진 기분이었습니다. 아, 얼마 전에 그 친구 딸내미 청첩장을 받아보긴 했습니다. 그것도 그 친구가 저한테 보낸 게 아니고 다른 친구를 통해 전달받았습니다. 제가 현직에 있었더라도 저에게 직접 청첩장을 안 주었을까요? 저는 아직도 의문입니다. 그 친구에게 저는 어떤 존재였을지요. 그리고 그 결혼식을 가야 할지요. 모든 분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